성우계 개쩌는 그가 왔다고요? 강수진 성우님인가 설마? 자, 그러면은 이번에 새로 나온 우리 환락으로 가득한 <laughs> 최근에 환락으로 가득한 붕스가 또 새롭게 나온 별무리 기행 피브이 스타피스 제한 반파멸 동맹 한번 보겠습니다. 소리 한번 키우고.
존경하는 은하 각계 여러분, 아이언 툼 존경하는 은하 각계 여러분, 아이언 툼 전투 이후 군단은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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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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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방금. <clears throat> 아, 멸, 절멸대군.
개척의 앞길을 따라 전 여러분을 반파멸 동맹에 초대해 만월의 땅에서 함께 우주의 미래를 논의하고자 합니다.
음.
입장권은 준비됐어. 약을 끌어들이는 일은 너에게 맡길게.
뭐야 이 잼쌤은.
전 보존의 청사진에 결정적인 한 획을 더할 겁니다. 모든 것을 엠버로드에게 바치리.
야, 나 아예 모르는 사람들이 나온다. 근데 잠깐만.
극흉의 상이 나온 건 풍요의 잔당도 나타날 거라 그런가?
아, 컴퍼니구나. 경류.
죽음이 예정된 이 판이야말로
아, 우리 파이논 동생.
보세요. 바로 본주가 기다리던 변수 아니겠어요?
야, 본격적으로 이제 은하 열차를 중심으로 한 동맹들이 다 이제 모여지는 느낌.
걱정 마. 고대괴수 연구에 관한 건 내가 지식학회에 말해둘 테니까.
이런 족발 덤픈 놈들 감히 갤럭시 레인저를 포섭해.
이야, 부틸 형님 오랜만입니다. 부틸 형님. 이번에 닮은 친구도 한번 나오더.
날 찾아내다니 진짜 명탐정은 그쪽 같은데.
야, 맞네. 아, 잠깐만.
실종된 에이언즈를 추적하라.
야.
내가 부르는 값은 감당 못할걸.
아니, 강수진 성우님 맞잖아, 그러면은.
화합의 춤에 언제 보존의 인도가 필요했지?
아니, 씨.
행복 무도회가 웃을 필요 없이 아스트로폴리스에 갈 때 제가 컴퍼니의 생각을 알아낼게요.
와, 잠시만요. 와, 이럴 수가.
컴퍼니 녀석들 또 주인공 행세하려고? 팬 여러분, 움직일 시간이에요.
야, 엠포리우스가 약간 서막이었네, 서막.
당연히 규칙에 따라야죠.
엠포리우스가 서막이었어. 이번에 이제, 어?
채널 고정!
대규모 전쟁을 위한,
이삼낙원에서 가장 성대한 가면 퍼레이드가 곧 시작됩니다.
아, 이렇게 해가지고 다 모이는 느낌.
게임의 주인공인 너, 모든 걸 광기로 물들이겠다고 약속해줘.
히메코는 근데 왜 단독샷이야? 뭐야?
인류가 생각을 하면 아하는 웃음을 터뜨리지. 나누크에게 선전포고를 한다라.
하하, 이거 봐라.
좋아, 나도 함께하지.
누구지 근데?
행운의 게스트 한 명을 선택해.
누구...
일 분 동안 환락의 에이언즈로 만들어주겠다.
예?
너희들의 촌극을 바치고 피투성이가 될 때까지 싸워라.
아니, 일 분 동안 환락의 에이언즈로 만들어준다고요? 뭐 일 분 동안 뭐 세계관 최강 그런 느낌이에요? 뭐야 그게?
환락속에서 파멸하는 것도 아주 환락스럽지 않겠어.
아니, 아, 예, 그거구나.
여정에 오른 아키, 난 네가 보고 있단 걸 알아.
절멸대군이구나. 맞네. 그 환락의 절멸대군. 음.
맞춰봐. 난 지금 누구일까?
와, 잠깐만. 야, 눈을 뗄 수가 없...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바라던 바다.
그래.
이걸 가지고 이번 한 번만이야.
이야, 블레이드 형님 뭐야, 은랑?
어, 드디어 엘리오가 나한테 돌려주는 거야?
아하와의 충돌은 이제 피할 수 없어.
그렇다면 어떻게 마무리될지는 각본에 달려있지 않다고.
자, 가나. 오, 아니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 뭐야? 드디어 진짜 진짜 섭종까지 쓰는 은랑이 오는 겁니까? 아, 그런 겁니까?